더 꽉 닫아. 더 꽉 닫고 흔들어. 흔들어. 오, 지우 건 조금밖에 안 들어있나 봐. <laughs> 엄마. <laughs> 이야. 흔들어. 다시 열 거야? 영자, 우리 지우 잘 연다. 또 다른 친구들. 와우. 엄마도 조금만 넣어볼까? 뚜껑 꾹 닫아, 꾹. 꾹, 꾹 눌러. 꾹, 꾹. 자, 여기도 해봐.
아주 따라지.
응, 닫아야지. 뚜껑을 닫아야지, 지우야. 뚜껑을 안 닫으면 안 돼. 뚜껑 닫아야지, 뚜껑. 응? 뚜껑 닫자. 자. <laughs> 귀여워. 자. 아, 여기는 없어. 여기도 친구 넣어줘. 여기도 넣어줘.
그건 안 열려. 노란 친구는 안 열려. 안 열려. 노란 친구는 안 열려. 우와, 그건 엄청 많이 들어있지. 이것도 많이 들어있고, 이건 조금 들어있고, 얘도 조금 들어있고, 에치. 조금 들어있고, 오, 많이 들어있고, 오, 조금 들어있구나. 그치? 얘는 조금 들어있어. 저기 빨간 친구는? 빨간 친구는? 오, 그 친구도 조금 들어있다. 그치? 야, 친구들. 짠. 친구들. 짠. 친구 어디 가요? 뽀뽀. 친구 어디 가요? 오, 친구 기차 타요? 친구 기차 타요? 친구 자리가 없네? 어떡하지?
나,
하나, 둘.
따따,
없다. 자리가 없다. 엄마랑 수세기 해볼까? 하나, 둘, 셋.
아기,
자리가 없어.
아우, 우다다가,
고민이야. 어제 거.
우다다가.